여기는 무등산 토끼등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5일 일요일, 현재 시간 아침 9시 2분이고요. 새벽에 좀 눈이 왔네요. 토끼등 쉼터 소리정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쉬었다가 중머리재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등산 중머리재입니다. 눈이 많이 오진 않았는데 설산의 모습이죠. 저 위에 보이신 곳이 중봉, 여기는 장불재입니다. 장불재 쪽으로 가서 입석대 다음에 서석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운데도 사람들이 꽤 있네요. 여기는 무등산 장불재입니다. 바람이 엄청 불고 있네요. 어제 눈이 와가지고 정말 설산의 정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입석대고요. 서석대인데 서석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입석대입니다. 주상절리가 놀랍죠? 여기는 해발 950m인데 이런 돌 기둥이 산 정상 다 달아서 다 있습니다. 다음은 서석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무등산 서석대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눈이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맛있긴 합니다. 이제 장불재로 내려가서 라면 먹고 따뜻하게 배를 좀 채운 다음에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책 읽고 글쓰기가 아닌 저의 운동 중에 하나인 등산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12월 15일에 집에서 가까운 무등산에 갔다 왔습니다. 전날에 눈이 내려서 엄청나게 많은 설산을 좀 보고 싶었는데 눈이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거든요. 그래도 제가 느낀 바가 좀 많아서 이 이야기를 같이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등산을 한 10년 넘게 혼자서 하고 있는데, 혼자 하는 이유는 혼자 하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살 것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고민을 스스로에게 좀 물어보면서 좀 답을 찾아 나가는 그런 시간이 좀 많이 되거든요.
물론 산에 올라갈 때는 힘이 듭니다. 짐도 들고 가고 신발도 무겁고 올라갈 때 계단을 밟고 올라가면서 땀도 많이 나고 많이 힘들죠. 근데 그 단계를 거쳐가서 정상에 올라가면 그 피로가 한 번에 싹 날아갑니다. 여러분도 많이 느끼셨겠지만 산을 계속 찾는 사람들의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거기에서 만족을 느낍니다. 또 거기에서 또 싸가지고 간 음식들을 먹으면서 고마움을 좀 많이 느끼고, 특히나 이번에 제가 겨울산을 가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걸 좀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침 8시에 산행을 나가서 오후 2시까지 상당히 좀 오랜 시간을 산행을 했는데, 겨울 산행도 거의 한 6년이 넘은 듯 해요. 그래서 겨울 용품들 아이젠, 스카프, 장갑, 핫팩도 챙겼었는데 올라갈 때는 이제 땀이 나니까 춥진 않더라고요. 근데 내려올 땐 상당히 많이 추웠습니다. 이제 땀이 식다 보니까. 등산 코스는 증심사에서 출발해가지고 증심교, 토끼등, 중머리재, 장불재, 입석대, 서석대 이렇게 갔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천천히 그 자연과 호흡하면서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토끼등 갔을 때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경치를 즐기며 좀 천천히 올라갔었는데요. 중간에 이제 영양제도 하나 먹고 체력을 좀 보충도 하고 중머리재로 갔습니다. 중머리재 같은 경우는 코스가 이제 경사가 좀 완만한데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좀 많이 즐겼거든요. 잠깐 쉬었다가 이제 장불재로 가는 길에는 눈이 많이 쌓였을 거라 생각을 해서 스패츠를 끼우고 그리고 아이젠도 착용을 해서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근데 장불재 같은 경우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추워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바로 입석대로 갔습니다. 입석대는 아시다시피 주상절리대가 있는데 해발 950m의 돌 기둥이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 화산 활동으로 인해서 생긴 건데 안 보신 분들은 가보시면은 상당히 좀 멋진 장관을 느낄 수가 있고요. 입석대에서 서석대로 가는 길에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몸 가누기가 힘이 들었는데 끝까지 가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1100m이다 보니까, 그리고 뻥 뚫려 있어가지고 거의 태풍급 바람이 불더라고요. 그래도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사진도 찍고 집에 있는 아내와 영상통화도 하면서 무등산의 설경을 좀 보여줬는데요.
손이 얼어가지고 감각이 좀 무뎌지고 있어서 바로 장불재에 내려가서 이제 겨울 산행에 라면이 제맛이죠. 그래서 라면을 먹게 되는데 아무래도 장갑을 벗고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엄청나게 춥다 보니까 손이 얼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젓가락질이 잘 안 돼가지고 어렵게 먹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겨울 산행을 하시면 미리 좀 준비하셔가지고 핫팩을 좀 많이 챙겨가시기를 권유드리고요. 충분히 쉰 다음에 중머리재 당산나무 증심사 코스로 하산했는데요. 아이젠을 끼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넘어지지 않고 감사하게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6km, 6시간 동안을 천천히 걷고 쉬고 영양 보충하면서 오롯이 자연에게 나를 맡겨보았거든요. 그랬더니 크게 힘이 들지 않았고요. 예전에 등산하면 혼자 가니까 빨리 가려고만 했었어요. 근데 하지만 속도보다는 방향의 중요함을 깨우친 뒤에는 운동의 목적을 좀 사색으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계속 나에게 묻고 나의 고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구체적인 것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렇게 고민을 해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산행을 마무리하면서 우선 나의 건강과 생각을 위해서는 날씨 탓을 하지 않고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눈이 와서 산에 가고 싶은데 오늘은 이제 좀 무리가 될 것 같고요. 어제 제가 야간 근무해가지고 새벽 1시에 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2025년 1월 1일 일출 산행을 해보려고 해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것인데 새벽 4시에 출발해서 무등산 서석대까지 간 다음에 일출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2025년을 좀 부푼 마음을 가지고 저의 목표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한 번 더 긍정확언을 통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산에 왔더니 이렇게 흰 옷을 입은 무등산이 저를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 중인 것들을 계속 생각할 수 있었고요. 바로 해답을 찾지는 못했지만 오롯이 나의 신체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많은 걸 느끼게 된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무등산에게 오늘 하루 생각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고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에 글도 작성을 했고요. 이러한 부분이 저에겐 정말 소중한 시간이더라고요. 혼자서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좀 많이 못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좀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달리기, 그리고 자전거 타기, 그리고 세 번째 등산을 하고 있는데 겨울산에 등산을 해보니까 이런 좋은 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두려워하시거나 아, 추운데 어딜 나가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한번 해보시면 도전이 주는 또 새로운 그 뿌듯함이 있습니다. 갔다 오시면 여러 가지 그런 역경을 이겨냈을 때 오는 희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또 이러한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은 또 블로그 같이 첨부해 가지고 올려놓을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하셔가지고 글도 같이 보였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